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번의 말씀은 갑은 주님만 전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뭡니까? 주님만 전한다. 그러면 그만큼 믿음 있는 사람이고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뭡니까? 주님만 전하면 어떻게 되는가? 첫 번째, 고난도 낙심하지 않게 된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와 같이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 주님만 전할 것 같으면 세상은 사단의 왕이잖아요. 그럼 사단이 괴로워서 어떻게 합니까? 믿음 없는 자들은 믿음이 적은 자를 통해 가지고 고난과 핍박이 오게 되는 것이죠. 네, 주님만 전하는 거 방해하려고요. 그래서 결국은 고난과 핍, 핍박과 고난을 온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다. 성령께서 붙잡아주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되고, 두 번째는요, 주님을 위해서 죽게 된다. 목숨까지 바쳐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게 된다. 그렇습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얘는 주님의 사랑을 알잖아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죽기까지 해서 결국은 그만큼 큰 사랑에 빚진 자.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나를 위해 돌아가셨는데 이는 뭡니까? 내가 죽을 차례야. 죽는 것도 겁나지 않는 것이죠. 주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게 되면서 세 번째는 뭡니까? 영원한 영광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래서 이와 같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목숨까지 바쳐 충성할 것 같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영원한 영광을 허락하시는 것이요. 영광을 받게 된다. 그래서 주님만 전하면 첫 번째, 고난도 핍박도 낙심하지 않게 되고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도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늘 화는 것이 아니라 감사가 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두 번째 뭡니까? 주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게 되면서 여러분 내가 죽을 차례야. 주님이 먼저 나를 위해 돌아가시기 때문에 이제는 그 사랑에 감사함으로 내가 갚을 차례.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죽게 되며, 세 번째는 뭡니까? 결국 하나님 기뻐하시면서 영원한 영광 가운데 영광을 받게 해주신다. 네. 자, 이런 말씀 나누는데 오늘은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나번을 봅니다. 주 위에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 목숨까지 바쳐 주를 위해서 충성한다 할 것 같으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래서 이와 같이 큰 믿음 가운데 살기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시는데 이와 같이 주 위에서 내가 죽을 것 같으면 어떻게 되는가? 네, 그렇게 하시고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니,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렇게 입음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아멘. 주 위에 내가 죽으면, 이만큼 내가 믿음이 커 목숨 바치를 주를 위해 충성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되는가? 첫 번째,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아멘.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 바로 뭡니까? 예, 육신이죠. 땅에 살고 있는 바로 우리 육신을 갖고 있는데, 육의 몸을 갖고 있는데요. 이 장막집이 무너지면, 몸이 죽어지면 그런 얘기죠. 몸이 죽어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다시 말해서 영적인 집이고 곧 손으로 지은 인간이 만든 것이 지은 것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니, 바로 이 육신의 몸이 죽어질 것 같으면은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집이 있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뭐냐면 신령한 집이죠. 신령한 몸. 그러니까 뭡니까? 이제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육의 몸을 입고 살고 있는데 결국은 이 몸이 죽을 것 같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하나님께 준비하신 예배하신 집, 신령한 집이죠. 신령한 몸, 네, 우리에게 있는 줄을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알지요. 아노니 과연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그래서 뭡니까? 바로 이제는 영원한 집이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바로 육의 몸을 위해서 살던 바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여러분 뭡니까? 영원한 집을 사모하며 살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뭡니까? 사단의 왕인 세상에 살면서 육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뭡니까? 힘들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어 이 땅에 살고 있으면서 탄식을 합니다. 네, 이것은 바로 뭐냐 것 같으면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니, 그러니까 뭡니까? 이와 같이 우리가 탄식하는 것은 육의 몸을 벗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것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고, 한 달 그것 하면 세상 살기 힘들다, 아 괴롭다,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그런 식으로 뭡니까? 탄식하는 것이 아니고 소망이 있잖아요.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 신령한 몸이지요. 그거를 덧입기를 사모하면서 간절히 사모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뭡니까? 이제는 여기 있는 것을 탄식하는 것이죠. 육의 몸을 입고 사는 걸 탄식하면서 그거를 목적으로 뭡니까? 영원한 처소, 신령한 몸을 사모하는 것이지요. 하노니 이렇게 입으면 벗은 자도 발견되지 않으리라 함이라. 아멘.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그래서 그 입고자 사모하는 거, 이렇게 뭡니까? 하는 것은 바로 뭐냐?
입고자 하는 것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라 함이라. 믿음이 없어가지고 뭡니까? 신령한 집을 받지를 못해, 덧입지를 못해. 그런 자가 되지 않으려고 네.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네. 이와 같이 뭡니까? 영원한 집을 갖다가 사모하면서 네. 할 거거든. 그러면 뭡니까? 이제는 벗은 자로 살, 사는 것이 아니죠. 네. 그래서 주위에 내가 죽을 것 같으면 어떻게 되냐? 첫 번째, 영원한 집이 있게 된다. 네. 두 번째는요, 사, 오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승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덧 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네, 두 번째, 주위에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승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아멘. 그래서 이 장막에 있는 우리, 바로 육의 몸을 입고 있는 바로 우리가, 네, 믿는 우리가 짐승 같이 탄식하는 것은 바로 뭐냐? 그러니까 뭡니까? 아, 세상 사는 것이 쉽지 않다. 탄식하는 것은 뭡니까? 그것은 이 육의 몸을 벗는 것이 목적이 아니다. 그런 느낌입니다. 벗고자 함이 아니고 탄식의 목적은 벗고자 함이 아니고 바로 뭐냐? 오직 덧 입고자 함이네. 신령한 몸을 덧 입고자, 하나님께서 예비한 것 쳐서 신령한 몸을 덧 입고자 해서 탄식하는 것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뭡니까? 죽을 육의 몸, 육신이 결국 뭡니까? 생명, 영원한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탄식하는 것이다. 네. 그냥 뭡니까? 그냥, 그냥 탄식만 한다 할 거거든요. 짐승과 같이 탄식한다 할 거거든요. 그럼 뭡니까? 그거는 염세주의자가 되는 것이 세상 살기 괴롭다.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소망 없이 이 사상, 세상 삶이 힘들게 되는 벗는 것이 목적. 그게 되는 것인데 목적. 우리는 뭡니까? 그게 목적이 아니고 그거를 벗고자 탄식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 그건 신령한 몸을 입고자 하는 것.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죠. 하면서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이것이 뭡니까? 우리가 그 죽을 것이, 죽을 몸이 결국 뭡니까? 생명의 삼킨 바 돼 영혼의 생명 가운데 살게 되는 것인데, 그렇게 되고자 함인데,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는 분이 있어. 누구시냐? 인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이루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더불어 뭡니까? 하나님께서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를 뭡니까? 지켜주신다 그런 얘기죠. 보혜사가 되셔가지고 세상은 사단의 왕이기 때문에 인간의 힘 갖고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주시되, 그럽니까? 성령을 보내주사 보혜사가 되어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보증으로 지켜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신령을 몸을 입고자 주에서 내가 죽고자 내 목숨까지 바치며 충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에 내가 죽으면 두 번째 어떻게 되냐? 성령께서 보증해 주신다. 세 번째는요, 육, 칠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에 거할 때에는 주와 따로 거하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에 거할 때에는 주와 따로 거하는 줄을 아노니. 아멘. 이러므로 바로 뭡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네, 보증해 주심으로써 우리가 항상 담대하죠. 든든해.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요. 항상 담대한데 몸에 거할 때에는 주와 따로 거하는 줄 아노니. 이 뭡니까? 아직도 육의 몸을 입고 있어. 육신을 갖고 있어. 이 땅에서요. 거할 때에는 주님과 따로 사는 것 같은 걸 내가 알아. 그러니까 뭡니까? 바로 육신이 원하는 가가 있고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아가지고 육이 있기 때문에요. 또 뭡니까? 바로 성령께서 나를 믿음 안에서 주님 따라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몸에 거할 때에는 결국은 온전한 내가 믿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주와 따로 거하는 자를 믿은 만큼 압니다. 영접하던 것만큼요. 아는, 아노니 이는 이랄 것 같으면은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그 다음에 우리가 사는 게 바로 뭐냐? 행하는 것이 전에는 이성으로 살았더랬죠. 그 다음에 이제는 뭡니까? 믿음으로 우리가 행하고 삽니다. 더불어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는데, 그러나 뭡니까? 맞춰서 그것도 온전한 의인이 아니라서 아직 육신이 있기 때문에 바로 육신의 사단의 역사를 해가지고 뭡니까? 온전히 뭡니까? 믿음으로 행하는 자가 못되게 하는 것이죠. 하다 보니까 뭡니까? 주님과 따로 거하는 줄을 믿음만큼 알게 되는 것이죠. 알기 때문에 더욱더 어떻게 됩니까? 이는 목숨 걸고 주를 위해서 살고자 함으로써 더욱더 충만한 믿음 가운데 행하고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 주에 내가 죽으면 세 번째 어떻게 되느냐? 그만큼 믿음으로 행하게 된다. 정리할 것 같으면은요, 주위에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영원한 집이 있게 되고, 두 번째는 뭡니까? 성령의 보증을 해주시면서 세 번째, 믿음으로 행하게 된다. 믿음으로 살게 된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바로 목적이 바로 뭡니까? 오직 나와 세상은 간것도 없고 구족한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의 모든 걸 다 바쳐서 충성하는 삶이 우리의 바로 바른 지혜로운 삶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영원한 집을 받게 되고요. 성령의 보증을 해주시고 믿음으로 행함으로써 모두 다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